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칠월 소매 판매가 예상치 부합했는데 반면에 소비 심리는 또 예상치보다 부진하게 나왔거든요. 좀 지표가 엇갈렸고요. 트럼프가 반도체 관세를 곧 설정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뭐 개별 종목 실적과 맞물리면서 반도체주들이 좀 지수를 끌어내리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어, 주요 분석가들은 그래도 구월에 금리를 내릴 것 같다라고, 어, 분석들을 했는데 구월 인하 확률은 어제보다는 조금 더 낮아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 관련 지표는 이제 소폭 하락했는데 미증시 보면 뭐 대체로 하락했습니다. 그 러셀 이천 지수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지고 다우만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가 끌어올려서 이제 플러스 나긴 했지만 거의 강보합 수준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신중했습니다. 어, 열한 개 업종 중에서 올라간 게 네 개, 일곱 개 빠지고 이렇게 되는데, 음, 뭐 헬스케어 관련된 종목군들이 크게 올라간 거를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뭐 급등했다, 급락했다 이렇게 범위는 아니죠. 그냥 조심스러워했다 이렇게 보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됐던 거는 일단 지표들과 종목들 뉴스가 엇갈렸어요. 예, 칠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늘었는데 이거 예상치 부합한 겁니다. 뭐 잠시 또 내용 설명드릴 건데 어쨌든 소비가 양호하구나. 이거는 뭐 시장이 쉽게 빠지지 않는, 소비가 양호하다라는 건 기업들의 실적이 괜찮다라는 거니까 이거는 시장을 지지해주는 요인이죠. 그런데 소비자 신뢰지수가 예상치보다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지난달보다 떨어졌고 예상치보다도 낮게 나오고, 근데 오차가 좀 컸어요. 소비 심리가 슬슬 나빠지면 앞으로 소비가 약해질 수도 있겠는데 이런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 관련된 데이터가 좀 엇갈리게 나오면서 시장의 반응도 어정쩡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개별 종목들 이슈도 좀 갈렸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다음 주에 반도체 관세 설정한다. 낮게 설, 이제 관세 부과하게 하고 그 다음부터 미국에 과-, 공장을 짓지 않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관세를 되게 높일 거야. 또 이렇게 압박을 했거든요. 여기에 이제 일부 종목 실적 부진하고 이제 겹치다 보니까 반도체주들이 오늘 하락하면서 지수의 발목을 좀 잡는, 예, 그런 역할을 했고, 반면에 이제 버핏을 비롯해서 주요 운용사들 포트폴리오가 공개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분을 늘린 기업들, 유나이티드 헬스라든가 이런 기업들 중심으로는 또 매수세가 집중되면서, 어, 올라가고, 이게 또 지수를 방어해주고, 이게 종목별 뉴스가 뭐 지수에 영향을 좀 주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주요 증권사들 증시에 대한 투자 의견들도 많이 나왔는데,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잭슨홀 미팅에서 그 파월이 비둘기적인 발언을 하면 오히려 시장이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최근에 투자자들이 열심히 상승 쪽에 베팅을 했는데 오히려 뉴스에 팔아라, 이게 가동될 수 있기 때문에 파월의 비둘기적인 발언이, 어, 오히려 이제 좀 시장에 하락의 요인이 될 가능성을 염두에 해야 된다. 이런 어떤 발언을 했고요. 그리고 반면에 이제 파이퍼 샌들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중소형주 흐름이 괜찮았는데 기존에 이제 엠 세븐 종목에서 중소형주 쪽으로 상승 종목이 확대된다라는 건 이거는 주식시장에 대한 자신감이 높아진 거기 때문에 증시가 더 좋아진다라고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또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드만삭스에서는 예, 뭐 뭐가 나와도 된다 좋게만 해석하는 골디락스 장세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이거 여름에 끝난다. 성장이 둔화되고 긴축, 그러니까 연준이 생각보다 금리를 안 내릴 경우에는 시장의 조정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어, 여름 이후에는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다. 또 이런 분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나온 뭐 지표들이 되게 중요한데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늘었어요. 근데 이제 좀 잘 봐야 되는 게 예상치가 영 점 오하고 영 점 육 사이였으니까 어, 이거는 예상치에 부합한 거죠. 그러니까 소매 판매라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매장들 있죠. 그러니까 매장들, 소매 업체들 이런 것의 총 매출의 합산을 데이터로 뽑는 거예요. 그래서 뭐 몇 천억 달러를 월 소비를 했느냐 뭐 이런 걸 뽑는 건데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늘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유월 수치가 원래 영 점 육이라고 발표했었는데 영 점 구로 상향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상향 조정된 거에서 또 영 점 오가 늘어난 거니까 사실상 예상치를 상회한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잘 팔렸지라고 보니까 자동차하고 부품이 전월 대비 늘어났는데 자동차가 왜 이렇게 선전했나 보니까 이제 보조금, 전기차 보조금 폐지되는 게 구월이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전기차 구매를 좀 늘리자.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차 구매를 늘려서 이게 이제 자동차 전체 데이터를 좀 끌어올린 것 같다. 보조금 지급 전, 이제 보조금 지급 폐지 전에 좀 더 사자 이런 것들이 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아마존, 월마트, 타겟 이런 데서 신학기 용품 등을 비롯해서 할인 행사를 진행을 했거든요. 예, 뭐 또 아마존에서 뭐 의류, 전자제품 이런 것까지 이제 공격적인 행사를 했고, 이게 평소보다 기간이 좀 길었고, 그래서 이 행사가 결정적으로 또 이 데이터를 높이는 이제 그런 역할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 최근에 주식시장 올라왔죠. 주식시장이 올라오면서 소비 심리가 살아난 측면도 있고, 사실 이건 우리나라도 좀 주목해야 되는 게 주식시장이 올라가면 소비가 살아요. 예, 그 영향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좀 우리나라 특히 이제 코스닥 시장이 살아나면 개인 소비가 많이 늘어날 수 있어서 이런 것들도 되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데, 어쨌든 미국은 또 그런 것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 조금 경계하는 게 외식비가 줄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외식비가 준다라는 건 가장 그냥 뭐 좀 돈 씀씀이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외식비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여유가 있을 때 외식을 더 많이 하게 되니까. 근데 이게 준다라는 것은 향후에 소비 심리가 조금 줄어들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데이터가 될 수도 있어서 이제 약간의 어떤 좀 줄 수도 있는 힌트도 남겨뒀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수치는 좋았다. 뭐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미시건대 소비자 신뢰지수, 이거는 뭐냐면 사람들한테 설문을 돌려서 지금의 느낌이 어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느끼, 그러니까 소매 판매는 그래서 하드 데이터, 이 소비자 신뢰 지수는 소프트 데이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소프트 데이터, 그러니까 심리 지표는 생각보다는 조금 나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달보다도 나빠지고 예상치보다도 꺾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숫자가 어떻게 나왔다 이거보다 추세 선만 보면 되는 건데, 어쨌든 지난달보다 꺾어졌잖아요. 그래서 소비 심리가 어 이거 물가 때문에 좀 낮아지고 있구나. 실제로 보면 이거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수치인데 이거는 향후에 물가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는 거에 대한 응답자예요. 응답한 거예요. 근데 일 년 기대 인플레가 사 점 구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이거 최근에 좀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아, 관세 생각했던 것보다 별거 아니구만 이렇게 생각했다가 이게 현실이 되니까 어 이거 진짜 관세 때문에 물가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답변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당장 소매 판매 같은 어떤 데이터는 나쁘지 않은데 이 심리 지표가 안 좋아서 향후에 소비가 둔화될 가능성도 있다. 그러니까 둔화 무조건 된다라는 건 아니고 둔화될 수도 있겠다. 실제로 이제 설문해 보면 응답자의 상당히 높은 비중이 향후에 지출을 줄이겠다라고 응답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투자자들이 아, 이거 그 소비 지표가 어정쩡하다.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증시 반응도 어정쩡하게 나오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뭐 주요 종목들 뉴스도 좀 있었는데 그 버크셔 해서웨이, 그러니까 버핏 회사죠. 여기서 이제 지분 매입한 종목군들이 되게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헬스가 특히 대표적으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뉴코 철강업체 뉴코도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다음에 데이비 테퍼도 유나이티드 헬스를 매수했대요. 이건 뭐 제가 데이비 테퍼는 따로 예전에 칼럼을 따로 쓴 적도 있었죠. 이게 굉장히 유명한 투자자, 억만장자 투자자로 되게 유명한 사람이죠. 근데 어쨌든 이 사람도 유나이티드 헬스 매수하고, 그다음에 중국 주식은 또 비중을 줄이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제 공개가 되면서 유나이티드 헬스가 또 이중으로 급등하는 그런 요인이 됐고요. 그리고 인텔은 뭐 정부가 추가적으로 지분 투자한다, 아니, 저, 정부가 지분 투자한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제 추가로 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반도체주 오늘은 좀 부진했거든요. 약간 빠지긴 했는데, 근데 이제 웨드부시에서는 그래도 좋다. 그 엔비디아 이제 에이엠디가 중국에 수출 재개하기로 한 건 십오 퍼센트 정부에 떼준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된다. 걸림돌 해소된 걸로, 해소된 걸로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고요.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에서는 애플의 아이폰 생산량 전망을 상향했습니다. 뭐 관세라든가 이런 리스크 덜어내고 서비스 부분에 대한 어떤 매출 증가, 이것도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고요. 그리고 에버코어에서는 아마존에 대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는데, 다만 오늘 뭐 주가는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뭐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금리에 대한 부담이 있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자신감 있게 매수하기는 어려웠죠. 그러니까 이게 오늘 제가 국채금리 올라가면 별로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 년물 금리, 보통 십 년물 금리 많이 보다가 제가 이 년물을 보여드리는 건, 그러니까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전망하고 비슷하게 가는 게 이제 이 년물 금리거든요. 근데 금리가 올라가면서 어제까지만 해도 육십이 퍼센트 정도까지 됐던 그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이 팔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여전히 구월에 올린 금리 내린다 이게 가능성이 높긴 한데 추세가 계속 좀 내려오고 있잖아요. 동결 확률도 지금은 십오 퍼센트까지 아예 그 주중에 제로였다가 어제 살짝 퍼센트가 생겼다가 지금은 이제 아, 그 영 점 오 퍼센트는 제로가 됐고 영 점 오 퍼센트는 제로가 됐고 영 점 이오 같은 경우는 되게 미미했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되고 있다가 아 지금 아, 동결, 동결 확률은 되게 미미했다가 지금 동결 확률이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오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좀 관련된 발언들을 정리해보면 오스틴 굴스비, 이 사람 대표적인 어떤 비둘기파적인 연준위원인데 금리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지표 확인이 필요할 것 같다. 한 번 정도 지표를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서비스 가격은 한 번 오르면 쉽게 안 빠지는데 이게 올라간 게 좀 찜찜해. 그러니까 이런 발언을 했고요. 이제 바-, 이제 톰리 같은 경우는 뭐 역시 데이터 하나로 단정하기는 어려운데 이번에 생산자 물가 지수는 일시적인 것 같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주식시장 영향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로이터에서 이제 경제학자들 대상으로 설문을 했는데 백십 명 대상으로 설문을 했는데 구월에 금리를 내릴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육십칠 명이 내린다. 사십이 명은 동결한다. 한 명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내린다. 이렇게 답변을 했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내린다 답변이 많긴 한데 일방적이진 않죠. 예, 일방적이진 않고 않아서 어쨌든 금리 내린다라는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 추세적으로는 조금 지표에 따라서는 동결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약간 늘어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번 그 생산자 물가 지수가 되게 튀었어요. 예상치하고 실제로 나온 수치하고 차이를 매달 그래프로 그려보면 그러니까 유난하게 튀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유난하게 튄 달이 몇 번 있잖아요. 근데 그 다음 달에는 예상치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예, 그래서 요번 달엔 유난하게 튀고, 근데 예상치하고 되게 비슷하게 나왔다라는 거는 수치가 다음 달에는 떨어졌다라는 의미도 되거든요. 그래서 좀 요, 저 이번에 발표된 생산자 물가가 좀 유난하게 뭔가 좀 튄 것 같고 다음 달에는 이거보다는 조금 낮아질 것 같긴 합니다. 과거의 데이터상으로 보면은. 근데 어쨌든 좀, 좀, 이, 좀 깜짝 놀랄 만한 데이터가 나와서 투자자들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아직까지는 정돈이 깔끔하게 되지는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주요 종목은 대형주는 엇갈려죠. 반도체 관련된 엔비디아나 브로드컴이 하락한 게 좀 특징이었고, 경기에 대한 걱정을 해야 되는 건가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또 물가가 올라가고 금리가 또 올라가는 것 때문에 적당히 올라가면 금융주들 좋게 반응하기도 하는데, 최근에 이제 물가 때문에 소비 줄어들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제이피모건을 비롯한 금융주가 좀 주춤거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어, 헬스케어 관련된 종목군들 제약주 많이 올랐죠. 유나이티드 헬스, 뭐 일라이릴리 이런 종목군들이 플러스가 났고, 오늘 또 그 태양광주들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태양광주는 구월부터 세금 혜택 준다, 이런 보도가 나오면서 오늘 태양광 관련된 종목군들이 급등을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한국 관련 지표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빠져서 그러니까 주초에 우리 증시는 하락 출발할 가능성이 일단은 좀 높아 보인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자, 일단 지표가 엇갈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엇갈리면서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 거냐, 여기에 대해서 한동안 관심이 조금 줄어들었었는데 다시 인플레이션에 대한 주목도가 올라갔다라는 점, 이거는 이제 지표에 대한 그 시장의 민감도가 커진다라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조금 조심스러운데, 한편으로 보면 오늘 대형주들이 조금 조심스럽고 눌렸던 게 이제 그 만기일이었거든요, 미국. 그러니까 만기일 영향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만기일 때문에 이제 이렇게 지표에 대해서 이래저래 그냥 좀 오버해서 해석한 측면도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투자자들이 물가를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다라는 거는 조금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업종별 관세 발언, 특히 반도체 관세 발언을 했는데 이제 돌아오는 이제 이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오히려 미국의 공장 짓는 업체들은 관세 부과 안 하는 거니까 별거 아닌 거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게 이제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또 어떤 수위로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미국 러시아 정상회담 이후에 어떤 정확한 메시지가 나오고 시장의 반응이 어떨지 요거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연휴 기간에 한국 관련된 지표들은 좀 부진했거든요. 이게 부진했고 업종으로도 이게 뭐 태양광 정도 올라간 거, 뭐 이런 거 제외하고는 업종으로도 이렇게 썩 우리 증시에 아, 헬스케어 관련된 종목군들 반응한 거, 그거 이외에는 이게 좋은 쪽으로 해석될 수 있는 업종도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좀 일단 조심스럽게 출발할 가능성은 있다. 근데 뭐 큰 추세로는 뭐 이렇게 크게 추세를 바꿀 정도의 뉴스는 또 없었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그 미국의 역대 강세장과 약세장 추세를 그려본 거예요. 뭐 주요 강세장과 약세장의 어떤 추세. 근데 강세장은 역사적으로 한 칠십 개월 정도 갔대요. 예, 역사 한 칠십 개월 정도 가고 그 기간 동안의 상승률은 이백이십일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 약세장은 평균적으로 십사 개월 정도, 예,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이게 대충 보면 지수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 미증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분할 매수, 뭐 평균 십사 개월이니까 그 저 십사 개월의 편차는 되게 큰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락률, 평균 하락률로 보면 되는 건데, 미증시가 대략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넘게 빠졌구나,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는 어, 우리 증시 사기 시작해도 되겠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강세장은 칠십 개월, 개월은 우리가 볼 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대략적으로 상승률이 이백이십 퍼센트라고 하면 어, 좀 뭐 오차 잡고 대략적으로 이백 퍼센트 근접했다 이래버리면은 저점 대비 그 정도 올라갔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이제 현금을 만들거나 추격 매수는 자제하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또 활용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또 우리 나름대로 통계가 따로 있어서 뭐 그거는 또 살펴봐야겠지만 대충 미 증시 올라가는 장, 약세장하고 우리가 방향은 좀 비슷하게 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도 가끔은 참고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